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의 모든 소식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제자르의 2024년 7월 26일 첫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5월달, 6월달만 해도 해외 축구 비수기였기 때문에 일을 하고 싶어도 영상으로 올릴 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 생각한 것이 있었는데 다시 축구 성수기 되면 정말 미친 듯이 일해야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축구 성수기, 요새 미친 듯이 일하고 있는 제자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양민혁 선수가 토트넘 이적이 임박했다는 소식까지 전해드렸는데 7월 26일 오늘 새벽 1시에 로마노 기자는 양민혁 선수의 토트넘 Here we go를 띄워버렸습니다. 로마노 기자는 양민혁이 토트넘으로 이적합니다. Here we go. 강원FC 출신 2006년생 윙어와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첫 번째 의료 검사가 이미 예약되었고 어제 보도된 대로 토트넘과 장기 계약을 맺을 예정입니다. 양민혁은 2025년 1월부터 토트넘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라면서 로마노 기자는 새벽 1시에 Here we go를 띄워버렸습니다. 와우, 장기 계약이라고 하는데 몇 년짜리일지 궁금해지는군요. 이렇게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그레이 양민혁까지 영입한 토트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전 같았으면 레비 회장 때문에 이 정도 영입했으면 토트넘의 이적 시장은 끝이 났다고 할 수 있겠지만 토트넘의 이적 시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해당 소식은 풋볼 런던을 통해서 전해졌는데 양민혁 영입 후에 토트넘의 엔제 감독이 우선 영입할 4개의 포지션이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토트넘 팬들은 클럽이 24-25 시즌을 준비하면서 앞으로 몇 주 동안 이적 시장에서 정말로 한 단계 더 나아가기를 원할 것이다. 레스터와 치르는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이 이제 3주 남짓 남았는데 레스터 원정 경기는 눈 깜짝할 사이에 다가올 것이다. 베리발, 그레이, 베르너를 새 시즌을 위해 추가한 토트넘은 K리그 강원FC의 한국의 유망주 양민혁을 영입하는 데 가까워졌다. 양민혁은 토트넘과의 이적 절차를 마치면 2025년 1월에 북런던으로 합류하게 된다. 엔제 감독의 지휘하에 앞으로 몇 년을 위한 계획에 확실히 포함된 양민혁은 베리발과 그레이와 함께 토트넘에 합류할 예정이지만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정상을 향해 경쟁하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한다. 풋볼 런던이 이번 이적 시장이 닫히기 전에 토트넘이 우선 영입해야 하는 4가지 거래에 대해 살펴보겠다.
새로운 스트라이커가 필요하다. 토트넘은 시즌이 점점 다가오면서 새로운 공격수는 토트넘의 이적 명단 맨 위에 올라가야 한다. 작년 8월 토트넘을 떠난 해리케인을 대체할 선수가 없는 토트넘은 엔제 감독 밑에서 기세를 올리려면 증명된 골잡이를 데려와야 한다. 히샬리송은 사우디아 이적이 관련되어 있는데 이는 브라질 선수가 여름 이적 마감일 전에 다른 곳으로 향하게 된다면 토트넘은 새로운 공격수 2명을 데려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토트넘은 공격수를 영입하기 위해 큰 돈을 써야 할 것이다. 새로운 센터백도 필요하다. 현재 토트넘의 프리시즌에서 센터백이 부족한 상황인데 가능한 빨리 포지션을 강화할 필요성을 크게 느끼게 만들었다. 이번 여름 메이저 대회에 참가한 로메로 반더벤, 드라구신이 없는 상황에서 필립스만 유일하게 전문 센터백이다. 이런 상황에서 엔제 감독은 지금까지 두 번의 친선 경기에서 필립스를 벤치에 앉히기로 결정했고 대신 그레이와 올리버 스킵을 센터백으로 선발로 기용하였다. 토트넘은 로얄과 벤 데이비스라는 다른 센터백 옵션이 있지만 사실 그들은 풀백 전문이다. 필립스의 다음 시즌 발전 측면으로 볼 때 임대 이적이 더 유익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센터백을 영입하는 것이 토트넘의 최우선 과제다. 풀백 옵션이 필요하다. 여름이 끝나기 전에 풀백 영역에서 영입이 필요할 수도 있다. 이전에는 토트넘이 이적 시장에서 오른쪽 풀백 백업이 필요할 것처럼 보였지만 스펜스가 토트넘에 남을 경우 토트넘은 실제로 그 포지션에 대한 충분한 자원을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다. 대신 레프트백 백업이 필요할 수 있다. 토트넘은 이미 세세뇽과 결별했고 레길론도 일본과 한국 투어 스쿼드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쿼드에 포함되지 않을 것이다. 벤 데이비스는 토트넘 10주년 축하를 받기는 했지만 엔제 감독은 미래를 계획함에 따라서 토트넘에서 계속 활약할 가능성은 희박할 것이다. 네 번째, 추가 공격 옵션. 이적 기간 중 어느 시점에 공격 옵션을 추가해도 토트넘에게는 이상하지 않을 것이다. 엔제 감독 밑에서 중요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토트넘은 경쟁할 수 있는 스쿼드를 만들기 위해 몇 가지 퀄리티를 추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번 여름 팰리스의 에베레치 에제와 링크된 토트넘인데 에제는 토트넘의 공격을 다음 단계로 끌어올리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토트넘이 24-25 시즌을 앞두고 에제를 영입한다면 정말 엄청난 비즈니스가 될 것이다. 라면서 토트넘이 앞으로 공격수, 센터백, 풀백, 백업 자원, 그리고 공격 추가 옵션 4가지 포지션을 보강할 것이라고 전한 풋볼런던이었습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진 것처럼 토트넘의 이적 시장은 아직 끝이 안 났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영입만 잘 된다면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은 역대급 이적 시장이 될 것 같은데요. 8월 30일이 끝나기 전에 토트넘의 이적 시장 어떻게 되나 기대해봐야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